네, 안녕하세요. 생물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사슴벌레를 진짜 오랜만에 키우게 됐습니다. 넓적 사슴벌레 한 쌍, 왕사슴벌레 한 쌍 이렇게 했고, 이제 요즘 날씨가 엄청 덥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쪄 죽을까봐 뚜껑 열어놔가지고 환기 좀 시켜줬습니다. 자, 이제 산란 세팅을 해야 되는데 사육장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한 쌍은 다음 주 화요일 그쯤에 이제 진정한 사육 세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산란목은 주기 전에 준비가 필요합니다. 산란목을 저렇게 불리는 동안 이제 용품 소개를 하겠습니다. 발효톱밥은 이제 바닥재 역할을 해주고요. 사슴벌레들이 이 안에 들어가서 쉬기도 하고 산란도 하기도 합니다. 이제 발효톱밥 안에 산란목을 묻어줍니다. 네, 통은 말할 것도 없겠죠. 먹이 그릇. 여기 파여있는 여기 홈에 먹이를 넣는 건데요. 이런 형태의 먹이를 넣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넓적하게 생긴 젤리는 따로 먹이목을 사서 놔야 됩니다. 놀이목입니다. 놀이목은 사슴벌레들이 뒤집혔을 때 붙잡고 일어나게 해주는 그런 구조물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산란목. 산란목은 종류에 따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있으면 좋습니다. 산란목이 없어도 되는 종류들도 산란목이 있으면은 더 많은 이제 알과 유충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슴벌레 소개를 하겠습니다. 넓적 사슴벌레 수컷은 이렇게 진짜 멋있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넓적 사슴벌레 암컷입니다. 넓적 사슴벌레 암컷은 다른 사슴벌레 암컷들처럼 턱이 짧은데요. 이 짧은 턱으로 이제 산란목 같은 나무를 갉아가지고 이제 거기에다 알을 낳기 위함입니다. 자, 다음은 왕사슴벌레입니다. 왕사슴벌레 수컷입니다. 왕사슴벌레 암컷입니다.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충분히 물에 불려진 상태고, 진짜 무겁습니다. 이제 물을 버리고 물기를 제거하고 3시간 정도 건조를 하겠습니다. 1시간 정도 지나면은 뜨거운 물이 많이 식어가지고 조금 더 안전하게 산란목을 꺼낼 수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자, 산란목이 이제 물기 제거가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이제 이 껍질을 벗겨야 됩니다. 껍질은 산란목에 따라서 이제 벗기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껍질이 두꺼운 산란목은 이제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 사이를 긁어낸다던가, 근데 이렇게 얇은 산란목은 손으로 해도 그냥 벗겨집니다. 그런데 이 산란목 껍질 버리시지 마시고 그 사육장에 뿌려두면은 좋습니다. 한 이 정도만 긁어내고 이제 본격적인 사육 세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톱밥을 깔아줘야 하는데 일단은 밑에 톱밥을 한 3cm에서 4cm 정도 깔아주세요. 정확하게 재실 필요는 없고 한 이 정도 부어주시면 좋습니다. 그 위에 산란목을 둡니다. 여기에 이제 암컷들이 산란을 할 거예요. 나머지 톱밥을 산란목이 덮일 정도로 다 부어주세요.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적당히 눌러주면은 산란하기 더 좋습니다. 이제 다 눌렀으면은 먹이목을 배치하고 이제 놀이목도 배치를 해볼게요. 자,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남겨뒀던 산란목 껍질들도 이 위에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사육 세팅이 완료되었는데 곤충 젤리를 넣어줘야 하는데요. 자, 그리고 사슴벌레 투입입니다. 왕사슴벌레 한 쌍 투입할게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